본 영상은 제주도 캠핑용품 대여점 캠핑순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 홈풀 네뷸라 쉘터의 설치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방을 열어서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안에 보면 가장 부피가 큰 텐트 스킨이 있고요. 텐트 스킨 위에 이제 씌워서 비를 막아줄 수 있는 루프 플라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폴대가 총 네 개가 있는데 두 개는 좀 굵고 두 개는 좀 얇습니다. 굵은 것이 메인 폴대이고 얇은 것이 보조 폴대입니다. 캠핑순에서는 메인 폴대와 보조 폴대를 좀 더 쉽게 구별하게 하기 위해서 메인 폴대, 즉 굵은 폴대에는 앞과 뒷부분에 테이핑을 해두었습니다. 좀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팩 세트가 있습니다. 이제 텐트를 본격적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홈풀 네뷸라 쉘터는 바닥이 없는 쉘터이기 때문에 텐트 스킨을 먼저 바닥에 넓게 펼쳐줍니다. 이 쉘터는 앞문과 뒷문이 모두 동일한 형태로 개방되기 때문에 앞뒤 구분이 없습니다. 다만 홈풀이라는 글씨가 쓰여 있는 부분이 측면이 되도록 배치하여서 텐트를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쉘터를 세워주겠는데요. 이 네뷸라 쉘터를 자립시키는 데에는 아까 스티커 표시를 해놓았던 굵은 폴대, 즉 메인 폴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 메인 폴대를 체결하는 방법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중앙부에 펼쳐놓은 쉘터를 보시면 중앙부에 파란색 슬리브가 양쪽으로 중앙부에 두 줄로 나 있습니다. 이 두 줄에 각각 폴대 하나씩을 쭉 끼워 넣습니다. 아마 쭉 끼워 넣고 나면 양쪽으로 한 다섯 개 정도의 조각씩이 나오게끔 끼워 넣으시면 폴대가 이 중앙부에 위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메인 폴대와 텐트 스킨을 서로 결합해주면 되는데요. 내가 보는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메인 폴대를 오른쪽에 있는 텐트 스킨 양쪽에 폴핀에 끼워 넣어줘야 되고요. 내가 보는 기준으로 오른쪽에 위치한 슬리브의 어, 폴대를 왼쪽 양 끝에 있는 어, 텐트 스킨의 폴핀에 꽂아줘야 합니다. 폴핀은 이렇게 생겼고요. 텐트 스킨 네 군데 끝에 붙어 있습니다. 이 폴핀을 폴대의 끝부분 구멍에 밀어 넣어줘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이렇게 슬리브에서 먼 쪽으로 서로 꽂아줌으로 인해서 가운데에서 이 폴대 두 개가 서로 교차하면서 장력을 받아서 텐트를 세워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폴대를 양쪽 끝에 다 꽂으면 이렇게 중앙부가 럭비공 모양처럼 이렇게 서로 교차되면서 힘을 받게 됩니다. 어, 그 라인 선상에 있는 후크들을 폴대와 체결해서 더 강력하게 자립시켜줍니다.
두 개의 폴대를 텐트와 결합시키고 나면 그 폴대 두 개가 서로 교차되는 부분이 흔들리지 않도록 벨크로를 감아서 고정시켜 줍니다. 이제 보조 폴대 두 개를 이용해서 텐트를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는데요. 홈풀이라는 글씨가 있는 측면에 중앙부를 보시면 하단에 폴핀 두 개가 있습니다. 오른쪽 폴핀에서 시작하는 보조 폴대는 오른쪽 방향으로, 왼쪽 폴대에서 시작하는 폴대는 왼쪽 방향으로 쑥 둘러서 어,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보조 폴대가 텐트의 측면 하단에서 시작해서 하나는 오른쪽을 쫙 다 감고 또 하나의 폴대는 왼쪽을 쫙 감는 형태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보조 폴대가 감을 때에 메인 폴대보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 보조 폴대가 메인 폴대를 싸고 바깥쪽으로 가게 되면 폴대에 부담을 갖게 돼서 얇은 폴대이기 때문에 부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폴대를 다 체결한 다음에 감으려고 하면 이게 메인 폴대 안쪽으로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펴면서 이 폴대 끝을 메인 폴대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폴대를 모두 체결하였으면 그 라인을 따라서 후크를 체결해서 단단하게 고정해 줍니다. 보조 폴대를 체결하고 나면 보조 폴대와 메인 폴대가 서로 교차하는 부분 앞뒤로 두 개씩 총 네 군데가 발생합니다. 그곳에 있는 고리를 체결해서 단단하게 붙잡아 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고리를 그냥 막무가내로 앞으로 빼려고 하면 이 버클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이 부분을 위아래로 이렇게 푸시해서 밀어서 어, 딸깍 소리가 나면서 튀어나올 수 있게 하고요. 마찬가지로 집어넣을 때에도 위아래를 서로 이렇게 쭈그러뜨려서 힘을 주어서 집어넣도록 합니다. 네뷸라 쉘터는 앞문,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중앙부, 그리고 뒷문, 이렇게 세 군데에 밑에 보시면 끈이 있습니다. 이 끈이 팽팽하게 다 벌어진 상태로 모형을 잡으시고 팩을 박으시면 가장 좋은 쉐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쉘터를 쭉 돌면서 여섯 군데에 팩을 단단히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루프 플라이를 씌워주면 되는데요. 루프 플라이에 보이는 파란색 삼각형 부분이 앞문과 뒷문의 중앙부에 딱 위치할 수 있도록 자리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후크 옆쪽으로 이렇게 고리가 달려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고리 부분에 루프 플라이의 고리를 각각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앞문과 뒷문을 어, 덮고 있는 루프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그곳을 지나는 보조 폴대를 완전히 플라이가 덮도록 그렇게 배치를 하셔야 빗물이 안으로 스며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벨크로를 어, 폴대와 체결하시면 보다 단단하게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라면 중앙부에 있는 고리 부분에 스트링을 한 번 더 결합해서 팩을 더 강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홈풀 네뷸라 쉘터의 설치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쉘터는 굉장히 창문이 많기 때문에 곳곳에 창문을 여셔서 충분한 환기를 하시면서 캠핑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